이번에는 한양도성에서 두만강까지 가는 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지도는 어, 대동여지도의 경조부도인데요. 경조부도에 보면 어, 여기 가운데가 도성이고요. 여기가 궁궐이 되겠죠. 도성 안의 길들이 도성 밖으로 연결이 돼서 한반도의 끝부분으로 가게 되는데요. 모든 길은 도성의 성문에서 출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 도성 밖으로 나가면 이렇게 길 이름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원으로 어, 표시된 길이 이제 원으로 표시된 지명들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 길인지를 알려주고 있는 거고요. 북쪽을 보시면 여기에 이제 어, 서쪽에 보시면 고양로라고 되어 있고요. 동쪽에 보시면 양주포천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양주포천로가 이 양주포천로가 두만강까지 연결되는 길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도성인데 여기 아래에 빨간 점이 동대문이고요. 여기가 혜화문입니다. 동대문이나 혜화문에 나오면 이렇게 동북 방향으로 가다 보면 노원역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역이나 원을 거쳐서 길이 이제 연결이 되니까 노원역이 나오고요. 여기는 이제 수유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수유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지명이 양주와 포천이 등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어, 여기는 대동여지도의 양주 포천 부분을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양주가 나온 지도를 찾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도성이고 여기가 이제 보신각, 종각이 되고요. 종루가 되고요. 여기가 이제 동대문, 이쪽이 혜화문이 됩니다. 이 밖으로 나오면 여기에 이제 동그란 음, 원 안에 이제 세로로 줄을 그은 것은 역 표시입니다. 이 역은 이제 동북 방향이니까 노원역이 되는 거고요. 노원역 왼쪽으로 보면 북한산이라고 불리는 삼각산이 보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직선으로 연결된 것이 길입니다. 그리고 대동여지도의 특징이 길 위에 이렇게 십리마다 점을 찍은 것을 볼 수 있고요. 삼각산 북쪽으로 보면 여기 도봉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가 도봉산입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길 위에 중요한 장소들이 역이나 원이 되는데 도봉산 옆에 보면 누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누원을 이제 우리말로 풀어, 풀었으면 이제 다락원이 되는데요. 어, 노원역을 지나서 누원, 다락원을 거쳐서 이렇게 양주로 가게 되는데요. 이 누원 지방이, 누원 지역, 지역이 현재 이제 서울특별시와 의정부의 경계 지점쯤 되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양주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양주시가 얘가 이제 과거 양주시 중심부, 양주, 양주목의 중심부였는데요. 어, 과거에 양주가 현재 갈라져서 동두천, 의정부, 양주, 남양주, 구리로 갈라진 겁니다. 그러니까 이쪽 지역은 다 양주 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주에서 이제 양주 포천로가 했는데요. 포천 쪽의 대동여지도를 살펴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지도에 가운데 아래쪽에 포천이 적혀 있고요. 저 위에는 영평이 적혀 있습니다. 포천과 영평이 지금은 합쳐져서 포천시가 됐지만 과거에는 포천과 영평이 별개의 군현이었습니다. 과거에 어, 영평의 중심부가 어, 지금 현재 포천시 영중면입니다. 근데 여기서 여기가 이제 포천과 영평이 길로서 연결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서 봐야 될 지점이 여기 만세교입니다. 일만만짜리 약자가 이 글자고요. 만세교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만세교가 중요한 어, 교통로가 되었던 거죠. 현재에도 만세, 만세교가 남아 있는데요. 정보 문헌 비고에 이제 길들을 표시를 어, 기록을 해뒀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북관대로라고 하는 길이 이 만세교를 지납니다. 현재의 만세교는 사십삼 번 국도상에 있는 거고요. 만세 검문소 근처에 있는 이 만세교가 대동여지도의 북관대로의 중요한 어, 교통 길목으로 표시되는 만세교입니다. 만세교가 중요한 교통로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우리나라 동북 지역을 살펴볼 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철령입니다. 철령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통천, 흡곡 같은 동해안의 북한의 지명들이 등장을 하고요. 여기 보시면 철령 아래에 해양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물줄기들이 보이시죠? 해양과 철령 사이에 물줄기들이 보이는데 여기가 어, 북한강의 발원지가 여기입니다. 철령 남쪽에서 북한강이 시작이 되는 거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이 삼줄기는 백두대간이고요. 요 아래로 연결되면, 오른쪽 아래로 쭉 연결되면 금강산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금강산의 물과 철령, 해양의 물들이 북한강으로, 북한강의 이제 상류 지방이 되고요. 철령이 왜 교통용으로 중요하냐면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지명들을 보시면, 도 이름을 보시면 강원도 같은 경우는 강릉과 원주의 합성어가 되죠. 그 다음에 전라도는 전주, 나주 이렇게 합쳐지는데요. 이 철령 북쪽이 함경도가 됩니다. 함경도는 함흥과 경성의 에, 함흥과 경성의 합성어가 어, 함경도가 되고요. 철령이 조선시대 강원도와 함경도의 경계가 됩니다. 그래서 철령 북쪽을 관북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이제 대관령 동쪽을 관동지방 또는 영동지방으로 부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철령 북쪽 한북 함경도 지역을 관북지, 어, 관북 지역으로 관북지방으로 부르고요. 여기서 해안과 안변을 연결하는 이 경로상에 있는 게 철령이고, 이 철령이 왼쪽 아래, 그러니까 서쪽 아래쪽으로 쭉 연결이 되면 어, 도봉산까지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한강 북쪽의 정맥, 그러니까 상경 표식으로 이야기하면 한강 북쪽의 정맥, 한북정맥이 철령에서 이렇게 도봉산, 삼각산까지 연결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중요한 교통로가 되는 지역이 이제 이 철령을 지난 이 길들이 동해안을 따라서 이제 두만강까지 가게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두만강까지 가는 길에 동해안 지역에 단천이라고 나옵니다. 속초 아바이 마을에 가면 유명한 이제 아바이 순대집이 단천식당인데, 이 함경도에 단천이란 지명에서 나온 식당이 단천식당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 이 단천에서 해안을 따라 연결이 되면 여기 성진으로 연결이 되는데, 중간에 보시면 이 산줄기가 보입니다. 이게 뭐라고 적었냐면은 마천령이라고 적었습니다. 이 마천령의 산줄기는 백두산부터 이렇게 동해안으로 쭉 연결되는 산줄기인데요. 마천령이 이제 현재 단천과 여기 성진으로 표시된 지역이 지금 김책시가 되거든요. 단천과 김책 사이, 현재 김책시 사이에 있는 산줄기가 마천령이고요. 우리 흔히 우리가 예전에 그 마천령 산맥으로 배웠던 산줄기가 여기고요. 이 마천령을 경계로 해서 함경북도와 함경남도가 나눠집니다. 지금은 이제 백두산 근방에 양강도가 생겼지만 천구백사십육 년만 하더라도 이제 함경북도와 함경남도만 있었는데, 그 당시에 함경북도와 함경남도를 나누는 경계가 바로 이 마천령이고요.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북간, 남간으로 어, 나누어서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마천령의 북쪽은 북간, 마천령의 남쪽은 남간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여기서 이제 좀 더 북쪽으로 가게 되면 두만강이 나오게 되는데요. 아까 이제 단천이나 김책시에서 바로 이렇게 두만강으로 갈 수도 있지만, 어, 왼쪽으로 가서 이제 길을, 그러니까 어, 조선시대 대로 큰 길이 항상 직선거리, 가장 빠른 길을 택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두만강변에 여기에 여러 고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군사적으로 중요한 장소도 있고 고을들이 있기 때문에 두만강을 따라서 이렇게 길이 연결됩니다. 그래서 두만강변에 있는 도시가 경흥이에요.
여기가 경흥인데 어, 여기가 이 이제 하천이 두만강이고 두만강변에 있는 길이 경흥이고요. 쉽게 우리가 들어본 지명은 아오지 탄광이라고 한 지점이 여기 아오지가 여기야. 그리고 아오지 근방에 경흥이라는 큰 도시가 있었고요. 경흥의 맞은편, 두만강 맞은편은 훈춘이 되는 거죠. 중국의 훈춘이고 이쪽은 이제 러시아 쪽이 되니까 이 훈춘 지역으로 가게 되면, 훈춘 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호텔 같은 데 보면 한글이랑 중국 간자체랑 러시아가 같이 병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역이 두만강과 중국과 러시아, 북한이 다 접경을 하고 있는 지역이 이 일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경흥까지 오기 때문에 경흥대로라고 주로 부르는데 한양에서 경흥까지 온다고 해서 경흥까지 경흥이라고 하는데 길에 이제 최종 종착지는 경흥을 지나서 두만강변을 따라서 오면 이 서수라가 나옵니다. 이 서수라까지 이제 경흥대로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섬은 이제 두만강변에 있는 음, 녹둔도고요. 이 지점에서 이제 동해와 두만강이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경흥까지 오기 때문에 이제 경흥대로라 부르기도 하고요. 관북대로, 그다음에 북관대로라고 부르기도 하고, 통할통자, 북녘북대에서 한양에서 북쪽으로 통한다고 해서 통북대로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반도의 중심부는 조선시대는 한양도성이었으니까 한양도성에서부터 두만강까지 오는 길을 이제 경흥대로라고 불렀던 것입니다.